오래전 절망과 고통 속 미약한 자 이스라엘의 소망의 씨앗, 꿈과 빛을 찾던 그들에게 그 세상 반대쪽 동방에도 같은 소망을 품은 현자들이 찾고 있던 그 신비한 그 별, 그 빛이 머무는 곳, 그곳에서 조용하게 함께 만나고 주님은 그렇게 소박하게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주께서 세상에 오심으로 우린 많은 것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선악의 갈림길에서 항상 우리를 지켜주심을 알았으며 내가 아무것도 없는 약자더라도 나보다 힘센 자, 나보다 많이 가진 자, 내게 악행을 행한 자에게도 내가 마음을 베풀 수 있고 기도해 줄 수 있음도 알게 해주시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 보니 우리를 마음이 넉넉한 부자로 만들어 주시는구나 하고 조금 알게 되니 감사합니다. 때론 이기적인 생각과 죄의 유혹에 빠져 헤어나지 못할 때도 있지만 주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음도 또한 힘들지만 왜 주께서 악한 자들을 비방하지 말고 선으로 사랑으로 악을 이기라 하셨는지도 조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서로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도 아무리 멀리 떨어져 살고 있어도 우린 주님을 통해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음도 알게 하시니 또한 은혜와 감사가 넘치나이다. 오늘은 모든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이 세상에 오심을 기뻐하며 노래하는 날, 선으로 악을 수난을 이겨낸 모든 믿음의 형제들의 승리를 기념하는 날, 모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찬양이 넘쳐나는 날입니다. 오소서, 평화의 아기시여 오소서. 공의를 기다리는 이곳에, 두려움과 절망이 가득한 이곳에 사자와 양들이 함께 평화롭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이곳에 평화의 아기시여 오소서. 우리 모두를 사랑의 저 거룩한 주의 나라로 이끌어 주소서. 평화의 왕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9절에서 12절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9절에서 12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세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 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신약 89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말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2025년 성탄, 24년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에 나오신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또 축복이 함께하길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하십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성탄의 기쁨이 성가대원들에게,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에게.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 찬양 드려야 돼서 제가 한 10분만 쓰겠습니다. 지금 20분인데 30분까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느 겨울 무렵 군밤 장수가 교회 앞에서 군밤을 팔고 있었답니다. 흰 봉지에 군밤을 팔고 있었는데요. 교회에서 나오던 목사님이 그 군밤 장수에게 한 봉지 얼마냐고 물었답니다. 군밤 장수는 아주 재치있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고요한 밤은 5,000원, 거룩한 밤은 7,000원, 주 예수 나신 밤은 10,000원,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 목사님은 주 예수 나신 밤을 사셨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들 성탄이 우리에게 왔는데 주님께 오신 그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주 예수 나신 밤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은 구약에서 애원하고 애원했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역사적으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어둠 속에서 우리에게 밝은 빛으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날이 성탄 크리스마스입니다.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clears throat> 성탄절은 영혼 속에 계신 창조자 하나님이 유한한 인간들을 위해서 이 역사 속으로 들어온 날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영혼 속에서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온 구체적인 사건이 곧 성탄입니다. 왜 그랬을까? 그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인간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덕분에 희망을 갖게 되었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영혼의 빛을 보게 된 것이죠. 오래전부터 그 빛을 찾아 헤매었던 사람들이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동방 박사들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최고의 과학자라고도 말할 수도 있고 현자라고도 말할 수도 있고 철학자라고도 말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후에 세 사람인데, 성경에 나오는 사람은 세 사람인데 한 사람은 멜콘이라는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발타사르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또 한 사람은 가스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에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 철학자들이 곧 새로운 빛을 찾아서 새로운 예언자를 찾아서 길을 나섰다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의 방문을 받고 지금 로마의 식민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헤롯이 긴장하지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헤롯이 아주 긴장합니다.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라는 말을 듣고 헤롯은 매우 심기가 불평했습니다. 내가 왕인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말이 곧 헤롯을 불편케 한 것이죠. 다른 왕도 그랬지만 그 시대의 왕은 절대 권력입니다. 어떤 세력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헤롯은 심지어 자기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두 아들마저 곧 처형한 피도 눈물도 없는 폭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었는데 헤롯의 아들이 되기보다는 헤롯의 돼지가 되는 게 낫다, 이런 격언인데, 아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휘오스입니다. 휘오스. 돼지라는 단어가 휘스입니다. 휘스. 그들은 헤롯의 휘오스가 되기보다는 헤롯의 휘스가 되는 게 낫다. 이 말이 그 당시 아주 유명한 통용되는 은어 격언이었다고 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가 어디에서 태어나는가를 헤롯에게 알려주지 않자 분노한 헤롯은 그 베들레헴 지역의 2살 아이의 아들을 모두 죽이고 맙니다. 이런 피비린내난 살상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빛으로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경배했던 왕은 헤롯이 왕이라 로마 왕이 왕이 아니라 우리의 구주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 작은 어린아이가 우리의 그리스도이고 우리의 소망이라는 고백입니다.
마태복음이 전하고 있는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에서 한 왕이 태어난 것뿐만 아니라 그를 통해서 인류의 보편사가, 인류의 구원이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그 사실을 알고 동방 박사들은 이역만리 찾아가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자기의 가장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서 경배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보고 첫 번째 반응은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오늘의 말씀의 제목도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렇게 잡았는데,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따라서 합니다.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 주님으로 인하여 곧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사를 만나고 불치병에서 살 길이 열린 것과 같은 거예요. 어떤 명의를 만나고 수술할 수 있는 길이 열려서 살 길이 열리고, 어떤 약을 만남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 약을 통하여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 인류 모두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이보다 더 큰 선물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인류에게 또 우리들에게 우리 한평생에 있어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오셨다고 하는 이 선물보다 더 큰 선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은 인류 모두가 이 선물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우리 심령에 모심으로 하나님의 권세가 되는 특권과 축복을 누리는 교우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 아기 예수님께 자기가 고이 간직해왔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 예배를 드립니다. 11절입니다. 일반적으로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을 상징합니다. 유향은 제사장적 권위를 상징합니다. 몰약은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이 황금의 예물은 멜콘이라는 사람이 드렸다고 하고요. 전설에 의하면 청년 가스파가 유향의 예물을 드렸다고 얘기하고, 몰약의 예물은 얼굴에 수염이 많았던 중년의 발타사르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몰약을 드렸다고 합니다.
황금은 예수님의 왕권을, 유향은 예수님의 중보를, 또한 몰약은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하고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이 땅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입니다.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구세주이십니다. 이 만왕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죄를 속해 주기 위해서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께 저희들도 동방 박사들처럼 보배합을 열어서 경배하는 교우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탄절은 두 가지 양면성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귀한 선물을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선물을 받은 날입니다. 두 번째는 그 예수님께 우리의 가장 귀한 믿음을 드리는 날입니다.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창조자로부터, 구원자로부터 선물을 받았는 그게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을 입은 날입니다. 이 성탄절로부터 인류는 새로운 희망이 시작된 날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몰아내고 찬란한 구원의 빛이 비친 날입니다. 성탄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모심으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 일터에서도 새로운 희망의 빛이 비치어 나기를, 빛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동방 박사들처럼 그 주님께 우리의 가장 귀한 믿음을 무릎을 꿇고 드려 주님을 영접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선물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보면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선물은 찬양이고 기도이기도 하고 헌금이기도 하고 감사이기도 하고 헌신이기도 합니다. 동방 박사들에게는 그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될 선물이 어떤 것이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믿음을 통해서 각자마다 그것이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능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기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찬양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헌금과 애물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봉사는 헌신일 수도 있겠습니다.
12장, 로마서 12장 1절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한마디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 주님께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나에게 찾아오신, 나에게 빛으로 찾아오신, 나의 구원자로 찾아오신 주님께 드림으로 성탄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의 심령에서부터, 우리 교회로부터, 우리 가정으로부터 흘러넘쳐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는 무진교회 교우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늘 우러러 축원하옵나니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낮고 천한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끝없는 사랑하심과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스스로 자기를 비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며 경배한 동방박사들처럼 주님을 섬기며 기쁜 소식을 전하며 주의 자녀로 신실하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교우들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 위에, 우리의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